코너는요, 체리블렛에 의한 신규 입덕을 위한 미션 알로하 오에입니다. 룰은요, 지금부터 여러분은 1인 1미션을 이행하면서 알로하 오에를 부르셔야 돼요.
네.
미션을 한번 나눠드려볼게요, 그러면.
네, 제가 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한번 펼쳐볼까요?
네.
하나, 둘, 셋.
전자두뇌. 자, 지원 양.
오뜨 꼬띠르?
오뜨
이게 뭔지 모르겠. 끼우가 뭐죠?
있어요.
이게 무슨 미션이야?
자, 리허설 없이 그냥 바로 가야겠죠, 그렇죠?
네, 바로 갑시다.
좋습니다. 자, 음악 주세요.
오, 원래 가사 같아요.
넘어가, 넘어가.
태양도 시원한 바람
약해, 약해. 세게, 세게. 잡아, 잘한다.
오, 잘한다.
그대로 있는데 일단 넌 어디로 가?
자, 더, 더. 넘어가, 넘어가, 넘어가.
와 인기노을 넘어 여름 그대로 여름아 부탁해.
역시.
와.
여름아 부탁해.
자, 넘어가, 넘어가.
다시 만나길 바래.
1초만 남았 하고 있어요.
3초도 아니에요.
3초가 1초만 남았어요. 넘어가, 넘어가. 자, 하와이안. 노래를 불러, 노래를.
아로 아로 하웨.
자, 노래를 불러야 돼, 노래를.
노래 없어요.
없어요? 네. 미안.
아로 아로 하웨.
자, 하와이안.
예뻐요.
자, 넘어가, 넘어가.
처럼 아직까지도 우리 더웠던 해변 넘어
자, 돈 계산. 자, 넘어가, 넘어가,
넘어가, 넘어가, 넘어가, 넘어가.
세계 다 큐, 이름은 큐, 화면 큐, 내려버렸지만 큐, 정말 품 달고
넘어가, 넘어가, 넘어가. 자, 웨이, 웨이.
네.
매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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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일.
제일 쉬운 미션이 아닌가.
예.
메이가 잘 걸렸어요. 자, 넘어가.
넘어가, 넘어가. 웨이 노래밖에 안 넘어.
여름아 부탁해. 다시 여름아 부탁해.
아까보다 더 잘하는 것 같아요.
넘어가, 넘어가.
여름밤에 너와 나.
똑같은 춤 안 돼.
와.
오, 넘어가, 넘어가. 자,
오, 안무 같아요.
하웨.
포즈를 엄청 취하네요.
춤을 추는 것 같아요.
이거 춤이 아니라 포즈인데, 자, 하와이안, 하와이안.
따바따바.
하와이안.
오.
아, 다들 머리를 무시하고 그래. 자, 돈이에요.
이게 제일 어렵지 않나.
여름 그대로 여름아.
<laughs> 음악 부탁해.
근데 잘 세고
자, 얼마까지 할까? 음악.
자, 넘어가.
넘어가, 넘어가.
여름밤에 기적처럼 끼 너와 나 끼 부릉부릉 끼 끼
넘어가, 넘어가. 자, 메이메이.
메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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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이
귀여워요.
머리밖에 못 넘겨.
귀엽게.
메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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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이.
좋습니다.
와, 너무 잘해줬어요.
각자의 자리에서 굉장히 열심히 노력을 해줬고, 자, 뭐 이 코너의 하이라이트가 돈 센 거 맞추면, 자, 요거를 맞추면은 대성공일 것 같습니다.
그렇죠.
유주 언니 화이팅!
근데 과연 성공했을까 싶은데 이거 굉장히 어려웠어요, 그렇죠?
너무 어려웠죠.
자, 전자두뇌 가동을 해보겠습니다.
네.
얼마일 것 같나요?
50만 3천 원?
50만
44만 원이요.
왜 이렇게 낮아져?
40, 51만, 자, 43만 원과 51만 원.
51만 원이요.
50, 아니 48만 원.
48만. 정답을 하나로 해주시겠어요?
오케이. 자, 정답.
51만 3천 원인 줄 알았어요, 저는.
정답은 33만 1,000원입니다.
전혀 잘못했습니다. 만회 기회를 드려볼게요.
네.
자, 지금부터 번호 한번 가볼까요?
네. 체리블렛은 체리의 상큼함과요, 블렛의 강렬함을 함께 볼 수 있다는 게 매력이잖아요.
좋습니다. 체리블렛의 상큼 파워 제대로 한번 보겠습니다. 음악 주세요.
수줍게 나를 보며 속삭이는 너, 이 얘길 정말 믿어야 할까? 난 네가 참 좋아. 난 네가 참 좋아. 어 정말 난 네가 참 좋아. 난 네가 참 좋아. 어 정말 난 네가 참 좋아. 열로 열로 내일은 없어. 무릎을 탁 치고 hands up. 눈치껏 알아서 stand up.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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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해. 부릉부릉 시동 걸게. 무릎을 탁 치고 hands up. 눈치껏 알아서 stand up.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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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해. 부릉부릉 시동 걸게. 무릎을 탁 치고 hands up. 당기기. Let's turn 너를 말해줘. 하나부터 시작 열까지 둘만의 둘만의 Q Q Q Q and A. 앞으로 잘 부탁할게. 나를 알고 싶어질 때 스무고개를 넘듯이 내게 넌 몰래 질문해. Say 묻고 답해. 다 물어볼래. 다다다다 다다다다다 다 말해줄게. 다다다다 다다다다다 어지럽게 다다다다 다다다다다 계속해 밤이 새도록 우리들만의 Q&A.
아!
Let's play 체리블렛. 안녕하세요, 체리블렛입니다.
구독 버튼 꾹, 알림 설정도 꾹
좋아요도 꾹, 꾹꾹 눌러주세요.